우리 영화는요, 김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김군을 연출한 강상우라고 합니다.
시민군이라고 그러는데 이거는 틀림없이 북한군이다. 광주에 왔던 북한 사람을 통틀어서 광수다. 광주 사람 나와봐라. 35년 동안 내가 저 사람이라고 나온 사람 하나 없어.
딱 보는 순간 김군인가 거기 아니요.
영화 김군은 1980년 5월에 촬영된 한 사진 속 인물을 추적하는 추적 다큐멘터리입니다. 저희 영화 속의 김군의 사진으로 대표되는 무장한 시민군들의 삶을 조명하는 게 제일 큰 목표였어요. 그래서 저희 영화 속의 인터뷰들의 대부분은 다 당시에 총을 들었던 시민군들이었습니다. 저는 지만원 씨의 이야기가 굉장히 흥미로운 스토리텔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게 사실일 거라고 의심해 본 적은 한 번도 없었고요. 다만 허구적인 사실상 픽션인 그의 주장을 영화에서 보여주는 것이 우리 한국 사회에 아직까지 존재하는 어떤 레드 컴플렉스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분의 주장과 논리를 담았습니다. 지만원 씨의 주장에서 저희가 역이용할 수 있겠다고 생각했던 거는 그분이 한 분 한 분을 화살표로 개별적으로 지목을 해서 북한의 어떤 개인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. 그래서 저희는 오히려 그 화살표를 역으로 돌려서 광주에서 사진이 찍힌 그 개인이 누구인가라는 질문을 지만원 씨의 프레임을 활용해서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고, 그래서 광주 항쟁에 참여했었던 개개인의 삶들의 조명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영화를 보고 5.18에 대해서 그릇된 믿음을 갖고 계신 분들이 보셨을 때 그 믿음을 무너뜨릴 수 있을진 잘 모르겠어요. 다만 저를 비롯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, 또 젊은 세대들이 5.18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저도 그런 생각들이 선생님들을 만나면서 많이 부서졌었거든요. 그래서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영화를 많이 보시고 새로운 생각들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사실 지만원 씨의 주장 자체가 처음에 화살표를 읽는 것 자체가 웃겼거든요. 얼마든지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주장이라고 생각했는데, 사무실에 당시 80년 5월에 시민들을 학살했었던 공수부대원들이 모여있는 걸 보고는 지만원이라는 어떤 앞잡이 뒤에 계엄군들, 가해자들이 있었다는 걸 저희가 눈으로 직접 봤을 땐 좀 경악스러웠던 부분들이 있었어요. 그리고 그에 대한 제대로 된 처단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아쉽죠. 유료 관객이 한 명 준 건데, 네. 꼭 티켓을 사셔서 영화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